기회가 왔습니다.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열렸어요.
슛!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스루 패스에 이은 골입니다. 라인에 걸치는 타이밍 아슬아슬하게 잘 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The goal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after 11 minutes is number 7, Son Heung-min. Son Heung-min.
토트넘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Son Heung-min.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자, 받았는데요. 좋은 때립니다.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After 14 minutes is number 4, Luis Suarez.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리버풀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굴리트. 자, 역습인데요. 루이스 수아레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찔러줬는데요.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기회입니다. 위치 좋 슈팅! 들어갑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여기서 터지는군요. 역전골을 집어넣습니다. 멋진 볼터치에 이어지는 슈팅 들어갔습니다.
볼터치에서부터 슈팅까지 완벽하게 이어지면서 골을 넣었어요. 정말 환상적인 동작이었습니다.
토트넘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돌파가 가능할지. 로베르토 바조
만들 수 있나요?
슈팅! 네, 이걸 수비가 막아냅니다. 굴리트, 손흥민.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플라티니 패스 끊어집니다. 손흥민.
잘 보고 들어갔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받을 수 있을까요?
굴리트, 벨레티, 로베르토 바조, 다비즈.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플라티니, 로드리, 플라티니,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역습 나가는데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어냅니다. 손흥민, 패스가 중간에서 막혔네요. 루드 굴리트, 지금 열려있는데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여기서 흘러가네요. 지우베르토 시우바
자, 이거 있어요.
전진합니다. 손흥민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수비를 제치합니다. 굴리트, 리버풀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들어갔어요.
받았습니다.
이건 옵사이드죠.
베켄바우어, 테오 에르난데스, 다비즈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지우베르투 시우바. 자, 다시 뺏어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플라티니, 다비즈. 여기서 승부를 볼까요? 지우베르토 시우바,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 헤더!
슛!
다시 한번
알렉산더 아놀드, 손흥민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루이스 수아레스 열렸어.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역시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치열한데요. 많은 골 그리고 동점 상황. 잠깐 쉬었다가 돌아오겠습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전반전은 계속해서 치고받는 양상이었는데요.
아, 양팀 모두 공격적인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거든요.
announcement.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the green backpack kindly contact a nearby member of staff?
정말 멋진 전반전이었어요.
네, 2대2 동점인 가운데 곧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 킥오프합니다.
가나요?
리오넬 메시. 자, 제쳤습니다. 슛! 들어갔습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역전에 성공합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역시 노마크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슈팅이 좋은 선수를 위험 지역에서 내버려두면 안 되죠. 이건 수비가 방심한 거예요.
루이스 수아레스 두 골 로빙 슛 막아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손흥민. 아, 너무 보였죠? 레이카르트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때리나요? 때립니다.
있어요!
아, 이번 슈팅은 크게 벗어났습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리버풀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벨레티 좋은 시야로 끊어냈습니다. 메시. 자, 연결될까요? 전방으로 연결됩니다.
역습이죠.
자, 기회인데요. 슈팅!
어?
네, 볼 다시 가져옵니다. 로드리, 손흥민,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리버풀로서는 후반 시작하자마자 추가 득점을 터뜨렸거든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0,987.
이렇게 되면 오늘 경기 수월하게 풀어갈 수가 있겠는데요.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끊었습니다. 플라티니 제치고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자, 때립니다. 추가점을 올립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리버풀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리버풀로서는 한 골 달아나는데 성공했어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달아날지 아니면 이대로 지킬 것인지 고민이 될 겁니다.
로드리, 벨레티, 손흥민, 스루 패스, 플라티니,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벨레티, 오른쪽으로 길게, 벨레티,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벨레티, 공격적인 풀백 선수인데요. 찔러줍니다. 빠져들어갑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먼 거리 슈팅! 비토르 바이아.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8, Alexander Arnold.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13, Gaizka Mendieta. Substitution in progress.
자, 이건 있어요.
마라도나! 비토르 바이아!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이건 반칙인데요. 직접 노리기엔 각도가 조금은 어렵습니다. 팀 동료와 호흡을 한번 맞춰볼까요?
만들 수 있나요?
손흥민, 벨레티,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자, 잘 봤네요. 벨레티,
공수전환 좋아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페드리,
또 파울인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공간을 노립니다. 패스 차단 성공했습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지우베르투 시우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프랭크 램파드, 뒷공간으로 음바페, 슛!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마라도나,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완전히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이런 각도로 슈팅이 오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리버 슈팅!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네, 완벽한 마무리, 멋진 골입니다.
네, 슈팅하기 좋게 감각적으로 볼을 잘 떨어뜨려 놨죠. 기량이 돋보이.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경기를 뒤집은 끝에 승리까지 가져갑니다.